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주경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또 유독 예쁜 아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군생들도 많고요. 색감 예쁜 아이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 백봉이고요. 44,000원입니다. 위쪽에 큰 얼굴 있고 앞쪽에 약간 작은 얼굴 4도에서 전체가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오렌지빛도 있으면서 위쪽에는 핑크빛 은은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화분은 키가 조금 높은 편이고요. 그 다음 2번 홍매화고요. 39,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위쪽에 조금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잎장 끝에는 오렌지빛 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3번 토즈고요. 44,000원입니다. 이것도 목대가 쭉쭉 올라갔지요. 자, 이렇게 위에 큰 꽃이 핀 듯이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초록 잎장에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이 살짝 보입니다. 자, 이렇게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4번 루비틴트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키 낮은 아이도 여러 개 있고 키 큰 아이도 여러 개 있습니다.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올린 게 아주 끝부분이 뭉툭하면서 너무 예쁜 모습이지요. 자, 화분 전체 보시고요. 5번 핑크페퍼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8도로 보입니다. 잎장에는 피피처럼 이렇게 점을 많이 찍어주고 있고요. 자, 키가 비슷한 모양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6번 옐로우 멜로우고요. 32,000원입니다. 큰 얼굴 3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쪽은 녹빛인데 가장자리는 또 붉은 빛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은 차곡차곡 이렇게 조금 높이 쌓아 올라갔습니다. 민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7번 흑사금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잎장 끝에는 핑크빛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금기가 좀 더 많아 보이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8번 핑크페페고요. 27,000원입니다. 위쪽에는 초록으로 이렇게 돼 있고 뒷면은 빨간 색감 보여주지요. 자, 지금 이렇게 꽃대를 3개 쭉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꽃대에서 누룽지 사탕 그런 향기가 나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9번 페리도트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여기 키 큰 아이가 3도 있고요. 여기 밑에도 있습니다. 또 작은 아이도 보이고요. 잎장 끝에는 붉은색을 좀 올려주고요. 자, 화분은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0번 로스코프고요. 24,000원입니다. 목대가 굵고 좋지요. 자, 그리고 두수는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감은 또 다 잘 올렸습니다. 자, 건의분 또 청색분 예쁜 분에 담아놨습니다.
11번 염좌금이고요. 29,000원입니다. 요거 두수 여러 개 되지요. 자, 잎장에는 붉은 빛을 가지고 있고요. 세로로 줄을 그려주면서 이렇게 색감을 내주고 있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12번 매직쨈 골드고요. 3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10몇 도 넘어가는 아이고요. 안쪽 잎장 노랗고 바깥쪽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지요? 자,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13번 원종방울복랑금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 여러 개 되고요. 잎장마다 녹금 골고루 잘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 끝에 핑크로 색감 다 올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선물내분이고요. 아마 화분이 2만 얼마는 될 것 같은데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14번 에스메랄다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조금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 쫌쫌하게 잎장 가지고 있습니다. 잎장 끝에는 붉은 빛이 조금씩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써니분 같습니다. 그 다음 15번 레티지아고요. 29,000원입니다. 여기는 큰 얼굴들이 여러 개 담겨 있습니다. 자, 잎장 가장자리에 빨간색으로 잘 올려주고 있고요. 또 화분은 키가 조금 높은 요런 아이고요. 그 다음 16번 레티지아 철화고요. 22,000원입니다. 요건 많이 묵었죠. 밑에 큰 얼굴 3개가 이렇게 생얼로 있고 위쪽으로는 철화가 좀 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색감은 아주 빨갛게 물을 너무 잘 올렸네요. 자, 화분은 진 화분 같습니다. 17번 소인재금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녹색, 금색 골고루 이렇게 섞여 있네요. 그리고 잎장 끝에는 붉은빛 다 가지고 있는 편이고요. 자, 이렇게 화분 모양 보시고요. 18번 피치센 크림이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10도, 9도, 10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뽀얀 분을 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는 라인이 또 들어갔습니다. 요건 또 목대가 목질화 다 돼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9번 페리도트고요. 23,000원입니다. 자, 목대 키가 크게 이런 얼굴을 달고 있고요. 아래쪽에 또 두수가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잎장 끝에는 색감 올라 있고요. 여기는 토 인형이 하나 달린 귀여운 화분입니다. 그 다음 20번 수자나이고요. 29,000원입니다. 여기 두수가 여러 개 꼬불꼬불 잎장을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또 꽃대는 가늘게 쭉 뽑아 올렸습니다. 여기 토 인형 부리가 달린 사각분입니다. 21번 사랑무고요. 48,000원입니다. 자, 목대 한번 보세요. 완전 목대가 굳어져서 큰 나무 같은 이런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이렇게 아주 예쁜 색감이 있고요. 핑크도 조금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양이분입니다. 요거 화분 가격하고 생각하시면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22번 취설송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여러 아이 합식했다고 보셔야 되겠지요. 자, 잎장에는 핑크빛 군데군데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3번 엘시하고요. 39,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약간 키 낮게 있고요. 주변에 자구가 엄청 많습니다. 와, 색감 한번 보세요. 전체가 핏빛으로 너무 예쁘게 물들었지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 24번 덴트라잼이고요. 15,000원입니다. 전체가 7도로 보입니다. 자, 요거 잎장 끝에 붉은색을 조금씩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인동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5번 사라본이고요. 20,000원입니다. 여기는 잎장 끝에 빨간 색감이 너무 예쁘지요. 자, 요거 꿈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26번 룬데리 철화고요. 23,000원입니다. 요쪽은 생얼이 들어가 있고요. 요건 좀 더 작은 생얼이 있고 요쪽은 철화가 좀 조금이 들어갔습니다. 약간 보랏빛 보여주고요. 자, 요거는 휴식분에 담아놨네요. 27번 소인재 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요쪽은 금기가 많고요. 요쪽은 녹기가 많고 요쪽은 또 섞여 있습니다. 자, 화분은 키가 약간 낮은 요런 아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8번 러블리 로즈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전체가 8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약간 보랏빛을 많이 가지고 있는 편이지요. 자, 요 꽃이나 앞에 꽃이나 이렇게 같이 다 똑같은 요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29번 아돌피 철화고요. 29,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도 색감이 참 예쁘죠? 잎장마다 약간 다홍색으로 이렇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네요. 자, 보석이 있는 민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0번 설탕공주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한 3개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좀 작은 얼굴들도 있고, 요거는 아직 묵지 않은 아주 초록둥이 요런 아이입니다. 위에는 요렇게 사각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31번 멕시코 폴덴시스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요쪽에 큰 얼굴이 있고요. 요쪽까지 요렇게 3도가 잎장 노랗게 해서 끝부분에 빨간 색감 다 올리고 있고요. 앞에 조금 작은 아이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 도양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2번 앙블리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잎장마다 핏빛이 요렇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깨가 쏟아져 있지요. 자, 요거는 예운내에서 나온 휴식분이고요. 그 다음 33번은 2종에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흑장미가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 색감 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정수분에 담아놨고요. 그리고 앙코르가 2도로 잎장 통통하고 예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자야분입니다. 화분이 다 또 이름 있는 아이죠. 근데 요거 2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4번 샬몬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이 한 4두 정도 됩니다. 잎장에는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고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고요. 전체가 10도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자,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5번 벤바디스고요. 28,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조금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 수형을 동그랗게 잘 잡아줬습니다. 자, 약간 보라 핑크 느낌이 있고요. 손톱에도 색감 다 올랐습니다. 자, 요거 건의분이고요. 그 다음 36번 리틀잼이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 넓은 분에 아주 꽉 차 있지요. 자, 요런 아이들은 다 합식입니다. 또 색감이 이제 제법 많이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화분 앞에서 이렇게 보셔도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37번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2도로 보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잎장마다 붉은색을 아주 진하게 보여주고 있지요. 자, 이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38번 홍매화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여기 전체 두수가 한 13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안쪽 초록에 바깥에 오렌지색, 붉은색 다 들어있고요. 색감도 아주 예쁩니다. 자, 거기다가 또 화분이 예운분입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런 아이들은 또 적심자후분이 있습니다. 자, 예운분에 담아놓고 요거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 39번 라일락이고요. 23,000원입니다. 전체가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보라와 핑크를 같이 가지고 있지요. 자, 이렇게 예쁩니다. 화분은 본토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0번 퓨어러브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뽀얀 분 바르고 있지요. 자, 요건 층층이 올라간 거 보세요. 한참을 올라갔습니다. 와, 멋지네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41번 매직잼 골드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위쪽에는 노랑에서 연두 요런 느낌이 많이 나고 바깥에는 빨간 색감 보여지지요. 더 묵으면 더 빨갛게 색감 보여집니다. 그 다음 42번 홍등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홍등은 많은 분들이 다 좋아하시죠. 잎장은 오목하고요. 붉은 색감 잘 올렸고 끝부분에 또 빨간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목한 모양이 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 43번 레드탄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3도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이 대체적으로 조금 큰 편이고 요것도 잎장이 약간 오목한 느낌이 있지요. 자, 요렇게 보시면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요쪽은 홍등은 윤기가 좀 더 많이 나는 편이지요. 좀 닮았습니다. 그 다음 44번 휴밀리스 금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6도로 되어 있고요. 요쪽은 연한 핑크를 머금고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약간 마요네즈 색감도 있고 옥빛도 나고 색감이 오묘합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45번 루페스트리고요. 18,000원입니다. 요것도 두수는 많습니다. 자, 요 탑돌이 밑에서부터 잎 차곡차곡 요렇게 탑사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위쪽에는 요렇게 노란 색감도 보이고 핑크도 있고요.
그 다음 46번 퀸카고요. 2만원입니다. 요거 색감 너무 예쁘죠? 조금 큰 얼굴 2개, 약간 작은 얼굴 3개 이렇게 5도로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목해야 요 정도 예쁜 색감이 나올까요? 와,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 47번 론 에반스고요. 34,000원입니다. 요것도 두수가 많습니다. 한 14두, 5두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잎장 끝에는 빨간 색감을 다 자랑하고요. 군생으로 멋집니다. 목대는 다 목질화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48번 휴밀리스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두수 엄청 많지요. 요건 풀분에 있는데요. 큰 화분에 이렇게 꽉 찼습니다. 뽀얗게 분도 다 바르고 있고, 요거는 묵을수록 약간 마요네즈 색감 보여주지요. 지금도 색감이 많이 이렇게 옅어졌습니다. 그 다음 49번 메비나 금이고요. 19,000원입니다. 요것도 두수는 많습니다. 한 15도 이상은 넘어갈 것 같고요. 잎장 끝에는 연하게 핑크빛 살짝 라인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풍성한 아이고요. 그 다음 50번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좀 많지요. 자, 8두, 9두 뭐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잎장 끝에는 약간 라인을 살짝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51번 마리아고요. 13,000원입니다. 저쪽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 자, 입장에 약간 입장에 색이 들어간 게 세로 줄을 그려주면서 이렇게 좀 특이합니다. 자, 이쪽 뒤쪽에 자구가 하나 있고요. 또 이쪽에도 자구가 하나 있습니다. 손톱은 검붉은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52번 아이스 뷰티고요. 33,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큰 얼굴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한 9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노란 색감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은은하게 아주 색감이 예쁘네요. 자, 이렇게 둥근 풀분에 꽉 찼네요. 그 다음 53번 라자가고요. 23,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 옆에 자구를 한 6두 정도 품은 것 같습니다. 오렌지 색감이 다 골고루 잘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피멍도 군데 얼룩얼룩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54번 스피랄리스고요. 15,000원입니다. 자, 속에 이렇게 구근이 있고요. 자, 잎장이 길게 쭉 뻗어 나와서 끝부분에는 이렇게 파마하고요. 꼬불꼬불 예쁩니다. 나중에 이제 또 꽃이 피면 또 꽃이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55번 사탕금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또 보기보다 몸값이 꽤나 있더라고요. 자, 잎장에 보시면 금기 골고루 다 들어있고요. 녹색도 있고 가장자리는 연한 핑크빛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은 통통하고요.
그 다음 56번 향기 페페고요. 12,000원입니다. 자, 위쪽 초록 부분 있고 뒷면 빨갛고요. 자, 여기 이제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꽃대가 보이고요. 자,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57번 노마드고요. 22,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 자국 여러 개 있고요. 손톱이 아주 새까맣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손톱이 새까맣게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제법 묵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 58번 고사홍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 한 10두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장에 여기 물든 거 보세요. 핏빛으로 무늬가 이렇게 그려지고 있지요. 자, 이렇게 군데군데 피얼룩이 진 것처럼 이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 59번 아미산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얼굴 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좀 큰 얼굴 옆에서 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나왔고요. 자, 이렇게 초록 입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60번 러우고요. 14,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이쪽에 좀 큰 얼굴 있고 틈 사이 또 작은 얼굴도 몇 개 보입니다. 자, 요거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분을 뽀얗게 발랐는데 핑크빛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61번 마커스고요. 13,000원입니다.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죠. 입장 끝에는 약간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꽃대를 많이 머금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2번 벨바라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한 10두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자, 요것도 입장에 자세히 보시면 핏줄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라인을 빨갛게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63번 롱기시마고요. 19,000원입니다. 이거 참 예쁘게 생겼지요. 입장은 넓게 생겼고요. 끝부분에 빨간 라인 들어갔습니다. 전체가 한 7두 되네요. 그 다음 64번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12,000원입니다. 이쪽 큰 얼굴 있고 여기도 좀 큽니다. 여기 약간 작은 얼굴 있고요. 요거는 전체가 핑크빛이 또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아이는 생각보다 키우기가 조금 까다롭다 싶던데 저도요. 근데 물은 좋아하는 편이더라고요. 그 다음 65번 디스커버리 철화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전체 색감부터 한번 보세요. 너무 멋지죠? 자, 요쪽 큰 얼굴, 약간 작은 얼굴 있고요. 그리고 요쪽은 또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와, 입장마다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그 다음 66번 블루빈스고요. 요거는 하나에 10,000원씩인데 2종에 2개에서 18,000원에 드립니다. 전체가 작은 입장들로 되어 있고 보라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67번 산딸기고요. 요거는 2개에 9,000원 드립니다. 자, 뽀얀 분에 자주빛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는 여러 개 해서 합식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8번 아르만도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얼굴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전체가 한 9도, 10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잎장 끝에 손톱은 전부 붉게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69번 원종 방울복랑금이고요. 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가 이쪽 저쪽으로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지요. 자, 색감이 너무 예쁩니다. 가장자리 빨갛게 라인을 딱 그려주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그 다음 70번 렉서스 금이고요. 10,000원입니다. 저쪽 큰 얼굴이 있고요. 또 여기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잎장 가장자리에 핑크빛 있고요. 그리고 약간 표면이 올록볼록 이렇게 매끈하지 않고 조금 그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 71번 모로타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4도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가장자리로 약간 작은 얼굴 해서 이렇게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자, 이렇게 손톱까지 끝부분도 빨갛게 색감이 다 들어 있습니다. 72번 슈퍼와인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큰 얼굴이 4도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에는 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색감도 진하게 올렸네요. 거기다가 또 여기 작은 자구 하나 품어주고요. 자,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야, 이 정도 큰 아이 32,000원 가격 좋습니다. 그 다음 73번, 자, 여기는 살균 살충제를 이렇게 한 방에 할 수 있는 한 방에 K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한 통이 있고요. 옆에는 원액을 담아놨습니다. 여기 한 통 다 쓰시고 작은 아이를 여기 붓고 물을 가득 채우시면 됩니다. 그러면 1+1 두 통이 되는 거지요. 자, 요거 8,000원입니다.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